어디서 냄새나.
그건 네 인중 냄새. 위대하신 공효님께서 한 명언이 있는데 마이크를 통해서는 냄새가 나지 않으니 그것은 너의 인중 냄새임을 의심해봐야 된다.
아, 여기서 꽃 냄새가 나.
어? 전달되나?
<laughs> 뭐야?
야! 야, 내가 참 아까운 걸 봤거든? 아, 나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고 괜찮았던 부분이 있는데 어, 그게 바뀌었어.
여기 넘어오면서 일 점 팔 넘, 십팔 넘어오면서? 아, 뭐야, 빛이야?
야, 설치해봐.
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? 아, 왜 이래?
<laughs> 아니, 반짝이 어디 갔냐고! 반짝반짝 어디 갔어?
야, 왜 다 고장났어 이거 뭐야 이거?
아니 몰라, 심지어는 이거 블럭 이거 파티클 이거 바뀌는 것도 느려가지고 숫자도 겹친다고. 이거 뭐냐고 저거.
<laughs> 이거 왜?
시간 지나면 돌아와. 빛이 얼마나 표시되고 있고 그런 건 좋은데, 아 반짝반짝 어디 갔냐고. <laughs>
아, 물론 보기 편해.
아니 뭐냐고 이 전구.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좀 이쁠 것 같긴 해.
일, 사, 오, 칠, 팔, 구, 십.
오, 잠깐만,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쁜데?
야, 이쁘긴 하다. 아니, 이쁜 것보다 되게 귀엽다랄까?
솔직하게 말해서 괜찮은 것 같거든?
아, 이게 더 나아.
괜찮은데 반짝이 이뻤거든? 그거 어디 갔지?
그럼 반짝이 아예 못 보는 거야 이제?
아, 그 반짝이 내가 못 찾겠어.
아니, 반짝이 나쁘지 않은데?
뭔가 삭제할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?
뭐야, 십칠 전에 공개되고 그냥 바로 삭제된 거야?
그러니까 없어졌어. 못 찾겠어. 내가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오고 찾아봐도 없어. 아니 이게 활용성 면에서 굉장히 괜찮을 것 같거든?
도움이 된다니까?
반짝이는 거 그래도 좀 남겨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그냥, 그냥 진짜 없앤 거야?
일 점 십칠 쓰고 진짜 없어진 거야?
아, 근데 지금 반짝이는 여기서 없는 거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잖아.
그러니까 여기 없으면 어디 있는데? 아 이뻤는데 되게. 아 괜찮았는데 그거 없어진 거야?
없는 거네. 십칠 점에서만 얼굴 들이대고 바로 없어졌네.
만약에 있으면은 시청자들이 뭐 어디 어디 있다고 얘기해주겠지.
그러겠지. 야, 여기서 보니까 이쁘네.
괜찮긴 해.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아. 이쁘기도 하고. 그래도 그 빛을 그냥 버리긴 아깝다.
좀 안타깝긴 하네. 야, 이건 진짜 그저 빛이잖아. 그냥 그저 빛이잖아 이거는. 아, 뭐야?
벌떼 같아, 벌떼.
<laughs> 야, 나 에러 걸렸어. 야, 이 안에 들어오면 나 에러 걸렸어 지금.
아, 아 real real lag 걸렸는데?
마인크래프트 에러 걸렸어.
아 그래.
뭐야 이거, 에러 화면이야 이거.
이게 뭐냐고 이거. 아 되게 반짝반짝 효과 넣기 되게 좋았는데.
뭐야 이 십오들 뭐야 이거.
없으면 사실 없는 대로 쓰겠지만
한 번만 쓰고 버리기 좀 아까웠어 근데.
다른 방식으로도 남겨놓지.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겠지만.
아, 이거 반짝반짝 별 그냥 안 없애고 세로반 블럭이나 만들지 이거 왜.
<laughs> 새로 봐보면 안 만든대.
새로운 느낌이야.
새로운 느낌이야. 반짝반짝 없어짐.